안녕하세요. 애플이의 사생활TV입니다. 오늘은 이 액괴를 갖고 왔는데요. 이 액괴 완전 좋아요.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소개는 오늘은 안 할게요. 그러면 먼저 네, 그리고요. 그 액괴는 물이 안 필요해요. 신기하죠? 물이 안 필요한 거 본 적도 있긴 있는데 나는 물이 안 필요한 거를 만들어 본 적은 이게 처음이라서 좀 신기하는 거예요. 먼저 그냥 준비물 소개를 할게요. 먼저 액체 괴물, 진짜 액체 괴물이에요. 그 다음에 이 면발 뽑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준비해 주시고 소다 준비해 주시고 샴푸 준비해 주시고 통과 섞을 것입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샴푸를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뜨고 왔고요. 그럼 여기다가요. 물을 넣었었더라? 잠시만 생각하고 올게요. 아, 맞다. 죄송해요. 이거 말랑푸딩 젤리 괴물도 필요해요. 이거 말랑푸딩 젤리 괴물 녹은 거 준비하셔야 되는데 이 정도 녹은 거로 사셔도 되고요. 완전히 물로 된 거로 하셔도 돼요. 근데 말랑푸딩 젤리 괴물 녹은 게 없으시면 그냥 여기 물을 넣고 말랑말랑하게 해주셔도 돼요. 여기 샴푸에다가 이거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이 말랑푸딩 젤리 괴물을 넣어주셔야 되는데 저는 물이 아니기 때문에 소량만 넣을게요. 이만큼은 너무 많다. 이만큼 넣어줄게요. 섞어주세요. 이거를 띄어서 넣어야지. 섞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어 왔어요. 색깔이 살짝 분홍빛 됐는데 화면상으로는 하얀색으로 보이네요. 여기다가 액체 괴물을 소량 넣어주고 섞어주세요. 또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살짝 섞어주었어요. 여기다가요. 소다를 넣어주세요. 전 식소다, 베이킹소다 이렇게 나와있는 이거를 사용할게요. 소량만 넣어주신 거 아시죠? 어머, 대량 넣었다.
빼줄게요. 이 정도 빼줬습니다. 섞어주세요. 그래도 안 뭉칠 거예요. 잠시만요. <laughs> 이거 닦고 올게요. 네, 닦고 왔습니다. 완전 말끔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주셨으면 안 뭉치실 거예요. 여기다가 이 면발 뽑기 점토 이거를 소량씩 소량씩 넣어주시는데요. 이제부터 자주 안 끊을게요. 지금 영상부터는 안 끊을게요. 자주. 이걸 이만큼을 넣어주고 섞어주겠습니다. 이 섞는 것만 이거 뭉치게 하고 오겠습니다. 네, 기포 안 나게 잘 섞어주셔야 되는데 저는 원래부터 기포가 많이 났기 때문에 그냥 막 섞어도 될 것 같아요. 초점이. 그죠? 하나도 안 추가했어요, 저. 그래서 이거 면발 뽑기 점토를 살짝 뭉칠 때까지 넣어주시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다 완성하고 네, 완성을 했어요. 그냥 졌다가 완성을 해. 완전 좋아졌어요. 원래 만들었던 거랑 한번 섞어볼게요. 이거는 살짝 많이 가지고 놀기도 하고 이걸 좀 많이 넣기 때문에 좀 진짜 말랑푸딩 젤리괴물 같아졌고, 이거는 살짝 더 말랑푸딩 젤리괴물, 말랑말랑한 말랑푸딩 젤리괴물 같아졌어요. 한번 섞어볼게요. 완전 좋아졌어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죠. 안녕.